제이엘팀입니다. 시상은 대한체육회 부이사이자 아시아 체조연맹 남자 기술위원장이신 한은수 네.
왜 제가 안 나가고 저러고 있어?
부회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이번에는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상금. 자, 우리 제이엘팀 지도자상 우리 같이 받겠습니다. 학생 한 명 올라와요. 한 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상장 대상 제이엘엔팀. 이 팀은 제오 회 대한체육회장기 전국생활체육체조대회에서 참가한 모든 팀 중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이일 대한체육회 부장 이영훈 대전. 여러분 축하하고 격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도자상 이제 남았는데 거꾸로 거꾸로 적어놨네요. 대상을 그렇죠? 네, 반대로 적어놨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읽어야 되나? 이거 대상을 또 읽어요? 네, 대상 제이엘팀입니다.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대한체육회장 이영훈. 네. 왜 거꾸로 갖다 줬어? 자, 사진 한번 같이 찍죠. 네. 자, 제가 다시 한번 호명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앞에 봐주시고요. 지도자상하고 같이 수상을 했는데 먼저 지도자 수상을 먼저 가서 하는 바람에 됐습니다. 우리 김은혜 선생님이십니다. 지도자상 박수 주세요. 이번에는 네, 촬영. <laughs>
잘 안 나와. 왜 이렇게 잘 안 나오지?
네.
어, 안 나오네.
그래, 종합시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시상 에, 일, 이 위, 삼 위 이렇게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와 상장 이렇게 수여되겠고요. 네, 호명디 시도 회장님과 국장님 이렇게 두 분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 위 먼저. 네, 종합시상 삼 위입니다. 대전광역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위, 삼 위 먼저 시상이 있네요.